근력이.
외갓집에 갔다 오시려면 거기 뭐 어디 저기 물 건너야 한다대. 아버지 애가시 할아버지 저 아버지들 외갓집에 갔다 오시려면 물을 건너야 한대야. 거면 거기 앞에 깡패들이 그냥 막 늘어섰대야. 그 깡패들이 막 지랄하면 그놈들 다 매 때리고 오셨대야.
<laughs> 아니 장사였어 작은 아버지는.
장사였어. 참 착하셨지.
그런 저기가 어딨어. 그런데 우리 실제 작은 아버지는 <laughs> 소용없어.
작은 어머니가 저기서 그래.
작은 어머니는 말할 것도 없고 뭐 매혹기가 고추 같고 그 아들도 다 그렇잖아.
작은 어머니가 막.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랬어.
그 집 아들은 다 그래요.
나보다 한 달 더 먹으라니 그 어디서 알지? 어머니가
병챙이
집에서 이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어디? 그전에 안 어울렸잖아.
그요.
집에서 일만 하라. 그럼 우리 어머니가 얘 내가 애기 좀 봐줄게. 너도 좀 가서 친구들하고 놀아라. 그 소리를 다 했다니까.
<laughs>
아, 보리쌀도 막 깜깜한데 보리쌀 닦으러 다니고 샘도. 아유, 그랬다.
지독했어.
근데 지금 가서도 그런가 봐, 아마.
그리고 그 헌전에 그것이 사촌들이 쌀쌀 맞았어.
예.
쌀쌀 맞아.
그랬다니까.
본래 쌀쌀 맞아.
그 집 식구들이 다 그래요.
예.
다 아주.
그요.
동지간도 모르고.
예.
아, 우리 작은 어머니는 우리 둘째 형님이 그 산 가서 소깔 한 줌 갖고다가 뺏겼디야. 뺏었디야. 조카 깔 한 줌 갖고 오는 걸.
누가?
작은 어머니가.
왕래 작은 어머니가?
예.
알라?
그런 사람들인 걸 뭘.
아니, 누가 해갖고 오는 걸?
둘째 형님
아유, 미쳤네, 배.
깔배 갖고 오는데
작은 엄마 얼마나 쌀쌀 맞았어.
그래.
애들이 그래서 다 쌀쌀 맞아.
우리 산에서 깔뱄다고 뺏었디야, 깔. <laughs>
난 그런 것까지는 몰랐네. 아이고, 세상에. 참.
그 산골 복시 아니여, 복시.
맞아.
그네들이 얼마나 맹랑했으시오.
그래. 그 어저께 큰형수도 우리 집에 와서는 잘 가지는 했어도 거긴 잘 안 가셨어.
아이, 거긴 객돌었어.
응, 응,
우리 두 집은 다 괜찮고 거기 사촌들은 객돌었시오.
응, 응, 응.
맹랑했었어.
작은 아버지가 그렇게 가르쳐서 그런 거예요.
작은 아버지 가르쳐. 작은 어머니가 가르쳐.
작은 아버지, 작은 어머니가, 아, 작은 아버지가 똑똑했지. 옛날 간이학교 선생도 있잖아.
그래. 맞아.
선생 있어. 그때 일본말 잘한다고 일본 저기 선생 있잖아. 그래서 똑똑한 양반인데
학교 저놓고 학교 선생님 가냐 학교.
간이학교. 근데 우애는 없었어. 그 작은 아버지.
작은 어머니가 좀 저게 갖고서. 그래서 어머니가 그렇게 넘길 때도 평생이 아니 나가서 놀지도 않고 그러니까 네가 내가 좀 알게 좀 볼게 나가서 좀 놀라고 하고 그랬었어.
꼬먼. 그래도 거기 그 산골이가 육굴이라고, 그게 산골 아니야.
그래.
<laughs> 홍동. 그 가서 참 고생하다가 별 재미도 못 보고. 그래도
병생이 언니? 남편이 죽었어?
돈.